서진이네 식당의 사람들이 붐비듯 세계적으로도 그 인기가 물이 오르고 있습니다. 서진이네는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동시에 방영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 예능 최초로 수출된 서진이네는 벌써 8개국에서 톱10 안에 드는 등 준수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배우들과 가수가 식당을 운영한다는 사실에 멕시코에선 웨이팅 줄이 길게 늘어서기도 했죠. 글로벌한 인지도 덕분에 멕시코 사람들도 서진이네 식구들을 알아보는 모습이 방송에 찍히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방탄소년단의 뷔는 그 인지도가 유독 남다른데요. 빌보드 핫100에서 몇 주 동안이나 1등을 하고 웹블리 등의 대형 돔투어 콘서트는 물론 SNS 등에서도 좋아요 1천만 개를 최초로 받는 등 기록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이러한 방탄소년단의 인기가 끊임없는 곳이 바로 일본입니다. 그리고 서진이네의 막내 김인턴, 뷔는 오사카 남바 한복판에 있는 중심가 광고판에 그 사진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일본 오사카의 유명한 글리코상 근처에 있는 이 광고판은 한 회당 광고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뷔가 광고판에 뜨자 사진을 찍는 몇몇 사람들의 모습들도 보입니다. 글로벌한 인기의 스타가 멕시코에서 하루 종일 감자를 썰고 요리를 한다는 한국 예능물의 기획이 다시 한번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어느덧 서진이네도 조금 있으면 마지막 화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남은 방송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K-팝 반응이었습니다. 끝.